여러분들 깨머리 오프닝만 보게 되는 방송 개인팟 방송입니다. 오프닝 짱이긴 해. 아 맞아, 그 애니 이 스킬 이제 줄 수 있나요? 그거 패치했어요? 어 했네? 아니 이거 약간 AP 극딜형 카르마가 됐네? 사거리도 800이면 나쁘지 않고 약간 이동속도 관련해서 좀 버프를 먹었네. 야 이거 괜찮은데? 그러니까 예전부터 나오긴 했었어요. 애니가 괜찮다라기보다는 스킬 셔틀용으로 이제 강제 이니시형 이런 걸 많이 나와가지고 한두 번씩 나왔었는데, 이거 이 스킬 자체가 약간 팀에게 줄 수 있다라는 이 패치가 약간 나는 좀 잘 와닿네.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연습 모드 가가지고 오랜만에 하는 거라 손맛 좀 잠깐 느껴보고. 오 티모쉐! 오 티모쉐! 덩치 커진 것 봐! 어우 얄미워. 서포트 애니 티어 페어도 없는 것 같은데 괜찮은 거 맞췄냐고? 아이 뭐 없으면 내가 만들면 되는 거고. 일단은 대강 맛은 봤는데 이게 참 애매하네요. 내가 봤을 때는 애니가 이제 W를 원래 해가지고 범위기로 많이 쓰거든요. 광역딜 이런 걸로 많이 하는데 그냥 안전하게 Q3개 찍고 E 마스터 한 다음에 W 마스터 하는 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나 오이용에다가 에코 선물해달라고? 너는 에코 선물 대신에 다른 거 해줄게. 블랙이나 먹어 이 새끼야! 무슨 에코 선물을 해달래. 싹 바가지 없는 놈이. 컷!
너도 같이 놀래? 재밌겠다.
<laughs> 원딜 당황. <laughs> 아 개웃기네. 아 원딜아, 너의 운명이야 운명. 어쩌겠어. 이거 W 한번 써놓고 이제 푸시 주도권을 가져오는 거지 일부러. 솔직히 막 안 싸워도 되긴 해요. 이게 1레벨에는 싸운다는 느낌보다는 안정적이게 반반 가다가 2렙각에 이제 킬각 보는 약간 이런 식으로 해보면 됩니다. 이제 들어간 거지. 일단 스펠은 빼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되게 이겼고요. 아 Q 뭐야? 아 잡은 건데. 약간 이런 느낌으로. 이게 1회 타이밍이 중요해. 그래서 얘 노려야 될 것 같은데? 야, 빨리 와라. 어 뭐야? 나이스. 야 이거는 상대가 실수했다 그냥. Nice good. 이제 여기서는 뭐 갈 거냐, 신발부터 가야 돼요. 왜냐면은 애니는 로밍형 챔피언이라서 신발부터 가주면 좋거든요. 기동신이랑 마관신은 호불호인데 우리 팀의 APDD 조금 애매한 감이 있어서 그냥 좀 마관신 가가지고 운영 쪽으로 풀어간다는 느낌으로 갈게요. mana가 많이 딸린다고 하는데 원래 로밍형 챔피언이라서 어쩔 수 없긴 해.
이거 Q 맞추고 W. 그럼 두 명 다 기절. 야, 스킬 좀 맞아주고 싶은데? 나이스. 야, 애쉬 힐 잘 아꼈다, 야. 나이스 샷. 얘네들 그냥 앞으로 안 온다. 이미 시야적으로 지고 있어가지고. 자, 그부가 위에 있는 거 봤죠? 이럴 때 이제 상대 정글 막 들어가요. 쫄지 마. 어차피 쫄 거 없어. 어? 솔킬이요. 어이씨, 뭐야! 어씨, 깜짝이야! 내가 더 놀랐어. 이거 이제 얘 몸 세우고 그거 하면 돼요. 가자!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이제 주도권 가져오면서 게임하는 거지. 자, 이제 이마스터 해가지고 방어력량이랑 E를 좀 자주 쓸 수 있게끔 합시다. 왜냐면은 애니가 로밍형 챔피언이다 보니까 후반으로 갈수록 팀의 의존도를 올려야 되거든요. 그러려면은 E를 좀 찍어주는 게 확실히 좋아. 아이고, 상대가 아주 용싸움 하려고 지금 많이도 왔네. 아, 이니시 좋았다. 제가 잡은 거 같죠? 나이스. 용은 뭐 아쉽게 못 먹었다만 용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이 구도 자체가 개이득이었었어가지고. 수면 국년계. 애초에 릴리아가 저거 그림 만들어주기가 너무 좋은 챔피언이라서 그거 맞춰서 그냥 해주면 되거든. 호응. 야, 애니 서포 괜찮은데? 애니 요거 좋아요. 요거 주문 매듭 구슬. 내가 이거를 발동시키면은 이동속도랑 주문력을 순간 올려주거든요. 요거 킨 다음에 궁극기 쓰기 전에 주문 매듭 구슬 딱 키고 하면은 이제 거기서 이거지. 예. 잉! 오우! 오씨, 피하려다 맞을 뻔했네. 씨. 저 잡아! 죽여! 야, 불안한데? 야, 티버야, 저기 가봐. 아, 야, 무서워. 갑자기 이거 또 카믹 튀어나올 수 있어가지고. 야, 너 이거 못 때리냐? 아니, 못 때리네, 이거 티버. 지원 간다. 같이 가자. 아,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오, tasty! 어우, 세나 너무 귀여워. 나이스 샷. 이런 건 좀 좋구만. 야, 블루 먹었다. 드디어 마나 관리 할 수 있는 방법. 이거지, 이거지. 블루 가지고 있는 적을 잡아버린다. 아, 근데 야, 우리 팀 왜 이렇게 죽냐? 이게 애니가 캐리력 있는 챔피언은 아니어가지고 운영으로 가야 돼. 카밀 너무 세다고? 그럼 1대1을 안 뜨면 되지, 빡대가리야. 5대5로 잡아야지. 1대1로 잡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잖아. 티버야, 몸대. 야, 티버 몸대는 용으로 괜찮네. 야, 나이스. 괜찮은데? 달려, 달려. 그냥 변수 없게 그냥 죽여, 그냥. 깔끔. 뭐 플 안 써도 되는 거긴 한데 그냥 뭐 내 맘이니까. 일로와. 얘 왜 이렇게 빨라? 지금 왜 이렇게 빨라? 어우, 그브 녹턴 so tasty! 아야, 녹턴아 좋았다. 야, 내 블라디 조심해. 카밀이랑. 애들 어디서 튀어나올지 모른다. 오케이, 세나랑 카밀 위에 있죠? 이러면 이제 밀면 되지. 아, 좋아 좋아. 죽까 죽까. 우리 바론이야. 막가. 이게 만약에 들어올라면은 확정 스턴으로 Q 맞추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다가 맞춰버리고. <laughs> 어우어우어우 이것이 딜교. 데켓 갈게요. 원래는 데켓 말고 모렐로 아니면은 나 보조해주는 거? 요런 거 가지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나를 물 수 있는 사람이 상대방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냥 극딜 올려서 게임 부시는 게 나을 것 같아 오히려. 쿨감 안 맞춰도 되냐고요? 아니, 쿨감은 안 맞춰도 돼. 왜냐면은 지금 아까 전부터 싸움에서 순간 암살로 다 이득 받잖아요? 쿨감이 필요하지 않아. 지속딜보다는 순간딜. 그게 중요합니다. 잠깐만, 이거 잠깐만 봐줘야겠는데 또. 뭐야 이거. 까비 좀 안 닿네. 딜 뭐냐고요? 아, 그니까 나도 이렇게 셀 거라고 생각 못했어. 가라! 용도 먹지! 잡아가! 오우오우오우오우 바로 so tasty! 예전에부터 애니 서폿이 있긴 했는데 이번에 이렇게 돼가지고 애니가 좀 괜찮아진 것 같아 나는. 그래, 너희들이 알아서 만들어줘. 블라디 컷 허접새끼.
아야야야, 따가따가따가. Triple kill. 오, 제제 컷! 이거지. 어쨌든간 이렇게 해서 세나를 아주 맛깔나게 혼내줬네요. 쓰레쉬 버리고 애니로 하자고? 아, 그건 좀. 자, 일단 딜량, 어? 어? 자, 이 정도 딜량 나왔고 시야 점수로도 아주 좋은 그림으로 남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애니 서폿을 한번 해봤는데 저는 괜찮게 썼던 것 같네요. 뭐 이니시도 좋고 딜도 좋고 여러모로 장점이 있는 이 애니 서폿을 한번 해보시고, 영상 재밌게 보신 여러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